좋아하는 노래 한 소절만 불러주실 수 있으신가요?
안 쓰셔? 사이먼.
김 교수님의 민낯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어,
네, 혹시 잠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어, 그래요. 예, 시간이 없긴 한데 갑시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의료홍보미디어학과 학과장 김정환 교수입니다.
네, 교수님 혹시 키가 어떻게 되시나요?
이렇게 어깨가 좀 좁아서 그렇지 179입니다.
말투에 살짝 사투리가 배어 있으신데 <laughs> 고향이 어떻게 되시나요?
아, 부산입니다.
부산 어디시죠?
부산 동래구?
아, 동래구.
네.
네, 알겠습니다.
음.
교수님 혹시 별명 있으신가요?
어렸을 때부터 그 손가락이 약간 만두같이 생겨가지고 <laughs> 만두였습니다.
네. 현재 담당 교수로 있는 동아리 어떤 거 있으실까요?
차의과학대학교 교육방송국 CUBS 지도교수를 했습니다.
아, 네, 멋있네요. 의공학과장 말고 또 다른 직책 맡고 계신 거 있으신가요?
홍보미디어 센터의 센터장도 맡고 있습니다.
교수직이 아니라면 혹시 다른 꿈 있으셨나요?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교직원? 교수 아니면 교직원 생각했던 것 같아요.
오랫동안 교육계에 종사하고 싶으셨군요.
네.
그러면 교수님이 가장 좋아하는 인생 드라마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인생 들어보니 게임의 제왕? Game of Thrones이라고 HBO에서 한 드라마가 있는데 신혼 때 아내하고 처음 1화부터 시작해가지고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게임을 항상 좋아하시는 저희 교수님이신데요.
<laughs>
혹시 가장 좋아하는 가수?
가수 쌈디하고 우원재 좋아합니다.
네. <laughs> 네, 그러면 좋아하는 노래 한 소절만 불러주실 수 있으신가요?
안 쓰셔? 사이먼.
혹시 머리 올리시는 이유가 <laughs> 있으신가요?
아, 학교 여기 처음 왔을 때 약간 교수 같아 보이지 않는다는 말을 좀 많이 들어서 머리 뭔가 이렇게 좀 올리면 교수님 같아 보일까봐 계속 올리고 있어요.
워낙 동안이셔서. 네, 교수님, 학생들이 가장 많이 원했던 질문인데요. 안경 한 번만 <laughs> 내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안경?
네.
아, 아내한테도 이거 안경을 잘 <laughs> 안 벗는데 일단 네, 일단 안경.
아, 정말? 한번 학생들을 위해 학교 근처에 식당 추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근데 사실 학생들이 그 차가 없어서 잘 가지는 못할 텐데 망향 비빔국수하고 맥도날드,
네.
그리고 생각이 별로 안 나네요. 그 두 개? 응.
탕수육 부먹 vs 찍먹.
저는 전부 찍먹.
네, 좀비한테 물리기 vs 상어한테 물리기.
혼자서 죽을 순 없죠. 좀비.
카레맛 똥 vs 똥맛 카레.
<laughs> 똥마카레.
교수님 혹시 MBTI 있으신가요?
INTJ인가? 뭔가 과학자형 뭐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INTJ. 오, 네, 알겠습니다. 혹시 교수님께서 한 가지 초능력을 얻을 수 있다면 어떤 능력을 얻고 싶으신가요?
그 도라에몽 엄청 좋아하는데 얘를 도라에몽을 우리 집으로 데리고 오고 싶어요.
<laughs>
도라에몽이 엄청 <laughs> 많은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응 학생들에게 바라는 것이 있다면?
바라는 거? 아, 좀 오글거릴 수도 있는데 그냥 자기한테 익숙하지 않은 거를 많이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지막 질문입니다. 지금 교수님께서 생각나는 말이 있다면?
<laughs> 몰라. 수고 많았습니다. <laughs> 갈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